안녕하세요. 위클리 순살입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금리 인상 전망이 높아졌고 중국 빅테크 시대의 종말 선언이 중국 빅테크 기업들 텐센트와 알리바바 등으로부터 있었고요. 그리고 밈 주식이 다시 한번 출렁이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먼저 러시아 사태부터 간략히 업데이트하고 가면은 러시아는 계속해서 땡깡을 부리는 중이죠. 그래서 푸틴은 러시아 천연가스를 사가려면은 루블화로 돈을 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유로랑 달러는 자기들이 제재를 받고 있으니까 알아서 루블을 구해서 돈을 내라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 루블화가 일부 반등을 했죠. 결제를 위해서는 루블화를 사서 지불해야 할 테니까요. 여기에 대해서 유럽 국가들은 계약 위반이라며 반발하고 있고요. 러시아는 참고로 정부 외에 각종 기업들에 대해서도 디폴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제재 때문에 지급이 안 되는 탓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디폴트 관련해서는 관련 순튜브 영상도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러시아가 땡깡을 부리니까 유럽은 천연가스 공급처를 계속 다변화하려고 노력 중이죠. 그래서 미국과도 합의를 해서 미국산 천연가스를 더 많이 공급받기로 합의를 했죠. 이외에도 중동, 대표적으로 카타르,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가스 수입처를 다변화 중입니다. 이에 더해서 미국은 러시아를 G20 멤버에서 쫓아내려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어쨌든 간에 러시아 증시는 다시 오픈을 하긴 했는데요. 물론 현재는 반쪽짜리 시장입니다. 공매도도 안 되고 외국인이 특히 매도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종목 자체도 일부 종목만 거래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한 주 동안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시장은 전쟁에 이미 익숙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특히 반도체 주들을 포함해서 빅테크 주들이 대거 올랐고요. CHIPS Act라고 해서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 미국의 본토 반도체 기업들을 지원하는 정책이 있는데요. 이 법안 관련된 청문회에서 인텔 CEO가 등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로 넘어간 핵심 생산시설, 반도체 생산시설을 미국 본토로 다시금 옮겨와야 된다고 밝혔고, 여기에 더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미래 기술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발표를 했습니다. 덕분에 반도체주들이 특히 오른 한 주를 보였고요. 일본 증시도 반등 중입니다. 근데 이 이유가 재밌는데, 통화 완화 정책, 다른 나라들이 다 긴축하면서 금리 올릴 때 여기는 여전히 경기 부양을 위해서 통화 완화 정책을 펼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엔화 가치가 낮아지겠죠. 달러는 숫자가 줄어드는데 엔화는 풀린 유동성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엔화 자체의 가치는 낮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해외 자금이 지금 엔화가 싸니까 엔화를 사서 일본에 투자하면은 나중에 엔화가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있어서도 돈을 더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외 자금이 일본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엔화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은 일본의 수출 기업들, 일본도 수출 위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일본의 수출 기업들도 실적에 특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도요타 같은 기업들이 주도했던 상승세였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1년 동안 엔화 가치가 폭락 중이죠. 여기 저점과 고점을 보시면은 1달러당 지급해야 되는 엔화의 수량이 이만큼 증가했다는 거니까 엔화 가치 자체는 이만큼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상이 더 빨라진다는 view가 대세인데요. 파월 의장이 전주에 FOMC 이후에 변동성을 좀 죽여주고 시장을 안정시키나 했더니 다시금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는 모습을 보였죠. 필요하면 금리 50bp씩 올리는 것도 열려있다. 그리고 요즘같이 변화가 빠른 시기에는 경제 전망이 빠르게 바뀔 수 있다는 발언을 해서 바로 전주에 발표했던 경제 전망, FOMC의 경제 전망도 의미 없어질 수 있다는 뜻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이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IB들에서도 기준금리 전망을 높이는 중인데요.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는 둘 다 5월과 6월 FOMC, 다음 두 번의 FOMC에서 각각 50bp씩 총 100bp 인상을 할 거라고 전망을 높였고, 시티에서는 심지어 앞으로 4번 연속 FOMC 4번 연속 50bp씩 인상한다는 파격적인 예상을 했죠. UBS도 50bp 인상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 때문에 현재 시장에 녹아있는 5월달 금리 인상 50bp 가능성은 68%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해 연말 기준으로 2.25%, 즉 이번 달에 25bp 올린 거 포함해서 25bp씩 총 9회 올린 수준의 기준금리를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건 한 달 전의 기준금리 전망과 지금의 기준금리 전망인데요. 한 달 전에는 175bp, 150, 175bp의 확률이 제일 높았다고 하면은 지금은 225bp 전후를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점점 더 기준금리가 더 빨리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고용시장 자체는 여전히 튼튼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주간 신규 실업자 수가 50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월 의장이 3월 FOMC 나와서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을 밝혔던 이유 자체가, 가장 큰 원인 자체가 바로 고용 안정이었는데 여기에 일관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은 어느 정도 진정을 시키려는, 정부 차원에서 나서서 진정을 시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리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 차원에서 나서서 상식적으로 좀 말이 되는 수준에서 유지해달라고 업체들을 압박을 하고 있고요. 이 니켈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출렁이는 중이긴 합니다. 숏스퀴즈 사태가 터지면서 더 많이 치솟았던 게 있는데 어쨌든 이만큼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면서 출렁이면서 다시 조금씩 안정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전기차 업체들, 전기차 배터리의 주요 원료 중에 하나가 니켈이죠. 그래서 이참에 니켈 가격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아까 리튬 가격도 올랐으니까 원가 인상이라는 이유로 이미 전기차들의 가격 인상을 잽싸게 발표해둔 상황인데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일단 가격은 올려놨으니까 앞으로 니켈 가격, 이 원료 가격이 안정화되면은 마진이 올라가는 좋은 효과를 얻겠죠. 천슬라에 복귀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있었던 파격 선언 중에 하나가 중국 최대의 빅테크 기업 중 하나죠. 텐센트가 나와서 더 이상의 성장을 포기한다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형 테크주의 고속 성장의 시대는 사실상 끝났다. 앞으로 정부 규제 시대를 받아들이면서 장기 성장에 신경 쓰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4분기 매출 성장률이 텐센트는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알리바바도 비슷한 결과를 보였었죠. 텐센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가장 큰 사업부인 게임 산업이 정부 규제를 정통으로 때려맞고 있고요. 알리바바와 텐센트 모두 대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밝히면서 지금 땅에 떨어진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 나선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 관련해서도 순튜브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외에 또 다른 빅테크 회사들인 메이투안 그리고 핀도도 같은 경우에도 실적 성장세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여전히 성장을 하고는 있지만 고속 성장은 이제 꺾인 모습이죠. 여기서 좀 특이한 회사 하나는 샤오미인데요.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여기는 초저가로 시작해서 점점 프리미엄 분야로 높여가고 있는 회사죠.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사업 확장을 계속 시도 중이고 여기도 대규모로 자사주 매입을 해서 주가 부양 의지를 밝힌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밈 주식도 들썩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레딧에 개미들이 다시 결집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게임스톱과 AMC, 이 대표적인 밈 주식들의 돈이 몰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게임스톱 회장이자 AMC 주요 주주인 라이언 코엔이 게임스톱 지분을 추가 매입했다고 밝힌 덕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좀 재밌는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컨설팅 회사로 유명하죠. 전략 컨설팅 회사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게임스톱에다가 300억 원짜리 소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게임스톱이 고객사였고 고객사에 대해서 BCG가 디지털 전환 관련해서 프로젝트를 해줬는데 게임스톱이 그 프로젝트 자체가 전혀 도움이 안 됐다고 하면서 돈 주기 싫다고 이제 배째라고 하고 있죠. 참고로 게임스톱이 돈이 없는 건 아니고 현금 1조 넘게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정말로 주기 싫어서 안 주고 있는 상황이고 소송하려면 해라 라고 대놓고 발언을 했죠. 생각해보면 2019년은 게임스톱이 밈주식으로 떠올리기 전 세대였는데 그때 한참 힘들 때 디지털 전환 관련해서 컨설팅 회사도 고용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 당시에 시도했던 2019년 판의 전략에 대해서는 애초에 BCG가 제안한 전략이 별로였는지 아니면 전략을 줬어도 그 당시 게임스톱이 실행할 능력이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채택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오랜만에 M&A 시장에 돌아왔는데요. 엘러게니라는 미국의 보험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역사상으로도 굉장히 큰 딜, 지분 가치만 해도 11, 12 billion 달러가 넘는 딜을 했고 워렌 버핏이 그동안 시장이 너무 비싸서 M&A에 지금 참여할 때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손을 떼고 있었는데 이제는 저평가라고 판단을 했죠.
그리고 재밌는 점은 보험사를 샀다는 점인데요. 벅셔 해서웨이 자체가 애초에 보험사 인수를 해서 보험사에 있는 그 돈으로 투자를 계속해서 하는, 이 만기가 없는 돈을 땡겨와서 투자하는 전략으로 더 빠르게 큰 회사인데 보험사를 추가로 인수를 했다는 점, 그러다 보니까 벅셔 해서웨이의 보험사에서 기존에 일했던 경영진들이 엘러게니의 경영진과 또 겹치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시너지가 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마 관련주도 들썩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음 주에 미 하원에서 마리화나 합법화 투표가 예정된 덕분이고요. 참고로 미국에서는 마리화나가 주별로 하나씩 하나씩 합법화되는 추세인데 이게 팬데믹 이후로는 그 합법화 속도가 좀 더 빨라지긴 했는데 어쨌든 여전히 기대 이하의 속도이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하원 통과가 되더라도 상원 통과가 될지는 미지수이기도 하고 어쨌든 시장에서 기대하는 정도의 속도를 맞출 수 있을지도 의문이긴 합니다. 틸레이, 캐노피, 오로라 카나비스, 그리고 대마 ETF 대장주인 MJ, 이런 종목들이 어쨌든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마지막으로 일본의 도시바는 기업 분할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회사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하나로 통째로 뭉쳐 있으면 너무 비효율적이다, 기업 가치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다라고 해서 사업부별로 쪼개서 각자 상장해서 기업 가치를 올리는 방안을 노렸었는데요. 이 주주로 들어와 있는 행동주의 투자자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통매각하고 상장 폐지시켜버리는 안이 다시 힘을 얻고 있는 중인데요. 사모펀드에 통매각을 하게 되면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식을 상장시장에서 불확실한 가격에 찔끔찔끔 쪼개서 파는 것보다는 한 번에 사모펀드에 팔아버리고 exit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기업 분할 관련해서도 기존 순튜브 영상에 자세한 사례가 나와 있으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금융경제 살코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